자유한국당 김석기 국회의원은 로컬푸드 직매장 공모사업에 신청한 경주농협, 천북농협, 내남농협 세 개소 모두가 최종 선정돼 내년에 국비 십억 원이 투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도 로컬푸드 직매장 공모사업의 총 예산은 사십이억 원으로 농식품부에서는 이번에 전국 스물한 개소를 선정했습니다. 경주시는 세 개소가 선정되어 내년도 농식품부의 로컬푸드 직매장 사업 총 예산의 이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십억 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경주 지역 세 개 농협이 공모사업에 선정됨으로써 로컬푸드 직매장과 연계한 유통 시스템 구축으로 농가소득 확대는 물론 지역 생산품의 체계적 홍보, 마케팅 등으로 경주 먹거리의 신뢰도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석기 의원은 이번 로컬푸드 직매장 공모사업에 선정됨으로써 소비자들에게는 신선하고 안전한 농축산물이 제공되고 농민들에게는 안정적인 판로가 확보돼 소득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